앉아. 앉아. 김치하는 것 같아.
앉아봐. 앉아.
앉아. 앉아.
엉덩이 앉아.
예쁜 짓 해봐. 앉아. 그렇지. 앉아.
잘했네.
앉아. 앉아. 누워.
누워.
아, 참 말도 못.
꽝야.
앉아. 이리 와. 다니엘이 불렀어요. 저거 목줄을 탁 당기더니 막 왔어요. 그래서 다니엘 막 이러고. 서! 서! 그렇지! 어머야. 손. 손.
앉아.
앉아! 냄새 나나 봐. <laughs> 뭘 추워? 떴는데?
추운가 봐.
저쪽으로 들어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. 여기 들어가. 오, 여기 들어가. <laughs> 여기 들어가.
다니엘 조심해.
여기 들어가.
왔다.
아프겠다 뭐. 추워 강아지.
이렇게 해봐.
강아지가 너무 추운 것 같아.
앉아!
야, 마음대로 돌아다니는 것 같아.
앉아! 앉아!
안 가.
이리 와. 이리 와.
다니엘 넘어지겠다. 다니엘 넘어지겠다.
아니 일로 와, 일로 와. 빨리 빨리 개양이 이리 와.
걔가 아빠가 엄청 좋은가 봐.
야! 뭐야, 아빠 만졌다.
자기 웬일이야? 강아지도 만지고.
이리 와, 아빠. <laughs> 뭐해 너? 이리 와봐. 가만히 있어봐.
가지 마.
앉아! 앉아! 앉아!
앉아.
앉아! 앉아!
앉으래.
앉아!
앉으래. 제가 앉으래.
<laughs> 목줄이 두 번에.
목줄이 세 개인데?
그런데? 세 개냐?
앉아.
두 개면 완전 짧아.
꽝이야. 꽝이야.
서! 이렇게 서!
자, 자.
서!
앉아. 앉아.
앉아.
앉아.
앉아. 일어나. 해봐. 일어나. 빠야!
빵야.
야, 놀래. 빠야!
빵야.
이리 와. 이제 안 놀라. 빠야! 빠야, 빠야, 빠야.
빵야.
이리 와. 조심, 조심. 강아지야, 일로 와.
싫어해.
일로 와.
강아지 털이다 언니. 언니 강아지 털.
어? 같은 강아지 털. 귀엽다, 나. 너 점 있니?
점 아닐걸?
<laughs>
누가 강아지한테 그렇게 해, 다니엘.
남자 아니야, 쟤? 남자 같은데.
얘 추운가 봐.
자기가 되게 잘 나왔지?
일로 와.
여보.